예, 스튜디오 이공이일은 이천삼 년에 처음 시작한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에서 주관하는 현대음악 시리즈고요. 스튜디오라는 거는 작업 공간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연주자와 작곡가와 그 음악학자들이 다 어우러져서 우리 작품도 만들고 해외 작품들도 들여와서 공부하고 또 청중들과 같이 나누는 그런 시리즈입니다. 피아니스트하고 작곡가를 매칭을 해서요. 열두 명의 피아니스트와 열두 명의 작곡가가 같이 작업을 해서 새로운 에튀드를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. 삼 분에서 오 분짜리 곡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고요. 우리가 주로 이제 뭐 쇼팽 에튀드나 이런 기존에 있는 그 서양 서구 작곡가들의 십구 세기 에튀드들을 많이 치고 있는데요. 그것이 아니라 한국 작곡가들이 쓴 작품을 우리 브랜드를 우리가 만든다는 데 굉장히 의미가 있고, 또 이것이 우리 피아니스트들이 많이 치기도 하지만 또 해외로 이렇게 우리 교류학교 등을 통해서 또 그, 그 학교를 또 건너서 또 더 많은 연주자들이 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.
어, 지금 테이크 너무 좋았어.
너무 좋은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꽝 빰빰빰 이거 너무.
피아노 음악을 정말 잘 써보고 싶었는데 어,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직 잘 모르겠는데 피아노 음악을 그래도, 그리고 게다가 연습곡, 정말 많은 레슨과 콩쿠르에서 이렇게 소비되는 장르잖아요. 그 장르를 어, 도전해 볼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그리고 조혜정 선생님께서 정말 너무나도 헌신적인 연주로 이렇게 제가 정말 작품을 어렵게 썼는데 엄청나게 많은 <laughs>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주셔서 네, 감사할, <laughs> 감사할 마음밖에 없습니다. <laughs>
이 음반은 어, 음악사적으로 우리나라 음악사에 아주 주요한 레코드가 될 것입니다. 음악도 그렇고 지금 요 시대에 우리 젊은 피아니스트들의 어, 음악성과 기량과 이런 것이 이렇게 어, 기록으로 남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음반은 정말 굉장히 소장, 소장 가치가 있고 우리나라 음악계 이십일 세기 이 시간을 대표하는 그런, 그런 프로덕션이 될 것입니다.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꼭 소장해 주시고 후대에 물려주시길 바랍니다.